민선 칠 기 자치단체장이 취임한 지 백 일이 다 되어갑니다. 그간 특히 신임 시장 군수들은 읍면동을 돌고 주요 사업을 검토하며 지역 현안을 파악해왔는데요. 김한근 강릉시장이 처음으로 시정 구상을 밝혔습니다.
결론은 싹 바꿔야 살아남을 수 있다는 건데 어떤 변화를 불러올지 주목됩니다. 김도환 기자입니다.
김한근 강릉시장은 초고령화와 경제 위기에 맞서 근본적인 체질 변화가 꼭 필요하다고 역설했습니다. 이를 위해 조직, 예산, 인사 등 시장의 모든 권한을 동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특히 민간 보조 사업은 대대적인 수술을 예고했습니다. 주민과 전문가가 참여한 시민위원회를 구성해 보조사업 이백구십육 개 모두를 원점 재검토하기로 했습니다. 수익성도 공공성도 없는 소모성 행사 예산은 과감하게 잘라내겠다는 겁니다.
도대체 누가 쓰는지 모르겠다. 또는 왜 하는지 모르겠다. 이런 축제 왜 하는지 모르겠다. 또는 또 어, 특정 몇몇 사람들에게 혜택이만 가는 음, 이런 것도 있습니다.
변화를 이끌 공무원 조직에 대대적인 변화도 주문했습니다. 일자리 경제과와 기업지원과를 신설하고 서울과 세종시에 직원을 파견하기로 했습니다. 투자를 끌어올 수 있는 세 개과 여섯 개 담당은 내부 공모를 받아 자리를 정하고 성과에 따라 진급과 수당에서 파격적인 보상을 약속했습니다. 취임 직후 서열을 무시하고 국장급 네 명을 직무대리로 발탁한 것도 같은 맥락이라며 이젠 관례 관습대로 일하고 때 되면 승진하는 일은 없다고 못 박았습니다.
이, 삼 년 이상 빠르게 승진할 수도 있습니다. 다만 그 결과에 대해서 어, 철저하게 어, 어, 본인이 책임을 지고 열정을 다해서 성과를 내야 된다는 그런 겁니다.
김 시장은 또 일자리가 최우선이라며 매우 심각한 환경 문제 유발업체가 아니라면 지역사회 기여도를 고려해 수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G One 김도환입니다.